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벌써 9월이 됐습니다. 또 9월 하면 생각나는 게 가을이죠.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슬로우 패션과 슬로우 라이프를 추구하는 제가 가을에 에센셜하게 입는 아이템 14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12가지가 상의와 하의의 조합이고요. 그리고 두 벌이 자켓 종류입니다. 보여드릴 아이템들은 제가 올해 가을 시즌을 위해서 새롭게 구입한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정말로 잘 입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품들을 혹시 구입을 하고 싶으셔도 못 사시는 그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이 아이템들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이 제품이 좋으니까 구입하세요 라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슬로우 패션을 추구하는 제가 이런 적은 아이템을 가지고도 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얼마나 편하게, 그렇지만 약간은 엣지 있게 입을 수 있는지, 그리고 가끔 외출을 하거나 이럴 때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만들게 된 영상이에요. 어떤 구성으로 했을 때 얼마나 다양하고 그리고 편하게 그리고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입을 수 있는지 이 정도만 가져가셔도 여러분들의 옷장은 작지만 훨씬 활용하기 좋은 옷장으로 바꾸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아이템은 아르켓의 블랙 크루넥 반팔 티셔츠입니다. 사실 저는 블랙 색상을 잘 입지 않아요. 근데 가끔 가을에도 좀 따뜻한 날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좀 편한 옷을 입고 싶을 때 화이트 색상 크루넥에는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렇게 블랙으로 이제 입어줘요. 그런데 제가 특히 이 티셔츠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소재의 두께감입니다. 네, 아르켓이라는 브랜드를 가보시면 또 티셔츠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거는 두꺼운 소재로 나온 티셔츠예요. 티셔츠의 두께감 때문에 옷의 변형도 적고요. 그리고 가을이라는 그런 계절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소매의 기장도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은 딱 좋은 기장이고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기장도 좋고 품도 아주 붙지도 아주 크지도 않고 좋습니다. 이 아이템은 네이비 색상과 크림 색상이 섞인 Sezane 스트라이프 티셔츠입니다. 저는 평소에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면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티셔츠이기 때문에 일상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는 기본 티셔츠는 가끔 좀 심심하잖아요. 그럴 때 포인트로, 그렇지만 지나치지 않은 이런 패턴으로 입을 수 있는 게 스트라이프 티셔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는 프렌치 스타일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티셔츠를 구입한 이유는 일단 두께감이 톡톡해서 좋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약간 디테일들을 좋아합니다. 여기에도 예쁜 단추가 어깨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 그리고 네이비와 화이트 색상이 조화가 아니라 네이비와 크림 색상이 조화잖아요. 그래서 이런 크림 색상의 배경 색상이 저의 웜 톤과 좀 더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저는 Sezane에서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구입을 했고 굉장히 자주 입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Sezane 제품이고요. 이런 디테일이 있는 블라우스는 가을에 조금 로맨틱하게 보이고 싶을 때 좀 손이 잘 가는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이걸 좋아하는 이유가 이 칼라와 소매의 디테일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다가 가디건을 입거나 아니면은 자켓을 입었을 때 살짝살짝 보이는 이 디테일 때문에 좀 더 가을스럽고 로맨틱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소재면에 있어서도 코튼 100%예요. 그래서 그냥 더러워지면 쉽게 쉽게 집에서 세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자주 입고 잘 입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네, 이번 아이템은 데님 셔츠입니다. 데님 셔츠 저는 봄과 가을에 굉장히 자주 입는데요. 그래도 가을에 뭔가 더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의 색상은 중청 정도 색상이고요. 그리고 역시 Sezane 제품입니다. 그리고 앞에 포켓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서 조금 밋밋할 수 있는 데님 셔츠에 포인트를 줘요. 그리고 제 이 옷장이 너무 좀 브라운 카멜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가끔 좀 다른 색상을 입고 싶을 때 제가 잘 이용하는 그런 데님 셔츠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데님 셔츠를 크림 색상의 바지와 조금 시원하게 약간 밝아 보이게 그렇게 스타일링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청청 패션으로 그렇게 입습니다. 아니면 날씨가 별로 춥지 않을 때는 이 안에다가 반팔 크루넥 티셔츠를 입어주고 약간 자켓처럼 그렇게 연출을 하기도 해요. 네, 이 바지는 제가 일상에서 가장 자주 입는 바지 중에 하나입니다. 에버레인 제품이고요. 그리고 색상은 크림 색상이에요. 제가 평소에 자주 입는 카멜 색상 아니면 브라운 색상의 상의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바지를 자주 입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카멜과 브라운 색상을 잘못 입으면 조금 탁해 보이거나 좀 축 처져 보이는 느낌이 나거든요. 대신 하의를 약간 이렇게 크림색으로 밝게 가주면 좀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지의 두께는 조금 두꺼운 편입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못 입는데요. 대신 봄, 가을, 겨울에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 바지의 특징은 기장이 크롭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신는 다나와도 예쁘게 잘 어울리고요. 앵클부츠와 신었을 때도 딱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이에요. 그래서 이 바지는 제가 정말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입는 바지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 바지도 에버레인 제품입니다. 색상은 브라운과 카키, 약간 그 중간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바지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크림 색상과 다르게 와이드 팬츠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기장도 역시 크롭이에요. 그래서 바지를 이렇게 깔끔하게 입는 것도 좋아하지만 약간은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와이드 팬츠를 입어주면 뭔가 스커트 느낌이 약간 나면서 좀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바지의 색상도 정말 가을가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바지는 제가 보통 크림색으로 상의를 조금 밝게 갔을 때 가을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입는 팬츠입니다. 네, 이 청바지도요, 에버레인 제품이에요. 일단 색상은 딱 중간 청색이에요. 그래서 밝은 색이 아니기 때문에 가을에 입기 좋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은요, 약간 이렇게 배기 팬츠 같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허리는 하이 웨이스트여서 허리까지 오고요. 그리고 이 엉덩이 부분부터 약간 이렇게 조금 편하게 떨어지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 팬츠도 약간 크롭으로 나왔어요. 조금 이렇게 접어서 입긴 합니다. 그래야 복숭아뼈가 나와서 좀 더 좀 캐주얼하고 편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청바지를 보통 하이 스니커즈와 신을 때 많이 입어요. 그리고 약간 활동할 날이 많을 때, 그리고 편안해 보이고 싶을 때 자주 입는 그런 청바지입니다. 네, 마지막 하의는 약간 멋을 내고 싶을 때 입는 데님 팬츠입니다. 네, 그리고 이 데님의 색상은 중청이긴 하지만 약간 짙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팬츠 뒷부분에는요, 포켓이 없고, 그리고 허리는 잡아주고 이렇게 몸의 실루엣에 따라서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리고 기장이 약간 길고 부츠컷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바지를 입으면 좀 몸매가 드러나고 그리고 다리가 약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대신 이 청바지는 제가 힐을 신어야 되거든요. 근데 일상에서는 힐을 잘 안 신기 때문에 자주 손은 가진 않지만 가끔 외출하거나 이렇게 꾸안꾸 룩을 연출하고 싶을 때 입는 데님입니다. 네, 이번에는 플로럴 원피스고요. 역시 Sezane 제품인데요. 사실 이 아이템은 제가 봄에 구입을 했어요. 왜냐하면 색상이 아무래도 옐로우, 코랄, 그린, 블루 이런 색상이 있거든요. 가을에는 아무래도 조금 어둡고 칙칙한 그런 색상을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가끔은 좀 화사한 게 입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이 원피스를 입어주고 약간 브라운 색상의 가디건을 걸쳐주면 좀 화사한 느낌의, 그렇지만 여전히 가을 느낌이 나는 그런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을이 되면서 스웨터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죠. 스웨터 중에서 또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캐시미어 스웨터입니다. 이 제품은요, 크림색의 에버레인 제품이에요. 디자인은 크루넥으로 되어 있고 몸에 너무 붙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편안한 팬츠와 편안하게 스타일링하기도 좋고요. 아니면 외출할 때에는 여기에다가 뭐 예쁜 스커트나 아니면은 정장 바지 이런 거와 입어줘도 워낙 캐시미어의 그 고급스러운 텍스처감이 있기 때문에 외출 시에도 입기에 좋습니다. 대신 관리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제가 좋아라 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네, 이 아이템은 카멜과 브라운 색상의 중간 색상 정도 되는, 그리고 Sezane 가디건입니다. 약간 오버사이즈로 나왔어요. 제가 평소에는 S를 자주 입는데 요거는 X small입니다. 그런데도 약간 좀 큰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을 보면 예쁘게 진주로 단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 아이템을 자주 입는 이유는 두께감이 얇지도 두껍지도 않아요. 그래서 뭐 하나 아우터로 입기도 좋고, 날씨가 좀 더 추워지면 코트 안에 입었을 때 이렇게 부딪히지 않은 그런 두께입니다. 그리고 이 가디건은 가디건으로만 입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니트처럼도 입을 수가 있어요. 팬츠나 스커트와 같이 입어주시면 예쁜 목 라인이 나오는 스웨터처럼도 입을 수 있어요. 네, 이 아이템은 가끔은 좀 색상 있는 옷을 입고 싶을 때 자주 애용하는 아이템인데요. 색상은 진한 오렌지빛이에요. 그리고 에버레인 제품이고 알파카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네, 알파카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폭신폭신합니다. 대신 좀 털 날림이 있어요. 근데 저는 다행히 이런 니트의 털 날림에 알러지 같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별로 불편하지 않게 잘 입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디자인은 약간 오버사이즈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잘 입는 뭐 면바지라든지 청바지와 편안하게 입고 싶을 때 손이 자주 가는 제품입니다. 이 자켓은요, 스웨이드로 된 Sezane 오버셔츠 자켓입니다. 제가 브라운 좋아하고 또 저의 아이템들과 잘 어울려야 되니까요. 이것도 색상이 카멜과 브라운 그 중간 정도의 색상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가죽 제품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양이 오버셔츠이기 때문에 라인이 없이 똑 떨어지는 약간은 중성적인 그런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자켓이 캐주얼에는 당연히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반면에 원피스나 스커트와도 잘 어울려요. 그리고 기장감이 엉덩이를 좀 덮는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짧지도 아니면 트렌치코트처럼 너무 길지도 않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자주 손이 가는 것 같아요. 이 자켓은 제가 가을에 가장 많이 입는 자켓입니다. 독일에 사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독일의 가을이 얼마나 축축하고 비가 많이 내리는지. 그래서 저는 방수가 되는 요 따뜻한 자켓을 가장 많이 입는데요. 제가 그 많은 브랜드 중에서 이 Save the Duck이라는 브랜드를 고른 이유는요. 이름에서와 같이 Save the Duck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요, 이런 다운 자켓만 만들어요. 근데 이 다운 자켓에는 오리털과 거위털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대신 이 회사만의 테크닉으로 만든 충전재를 만들어서 오리들을 살리고 따뜻하고 실용적인 자켓을 만드는 회사예요. 사실 이 자켓은 멋내려고 입는 건 아니고요. 평상시에 활동하기 좋고 비 많이 오는 날에 방수로 입기 좋고 그리고 따뜻하고 그럴 때 입는 자켓이고요. 그리고 사실 독일 사람들이 이런 느낌의 자켓을 정말 자주 입기는 합니다. 제가 가을에 자주 신는 신발의 종류는요. 복숭아뼈를 약간 덮는 앵클 정도의 기장의 신발들을 많이 신습니다. 아직 초가을일 때, 날씨가 좋을 때는 하이 스니커즈를 많이 신어요. 그래서 조금 더 산뜻한 밝은 느낌을 주고요. 일상에서 편하게 신을 수 있지만 멋스럽게 웨스턴 스타일의 스웨이드 카멜 색상의 앵클 부츠를 자주 신고요. 그리고 원피스를 입었거나 기장이 긴 부츠컷의 데님을 입었을 때 키를 크게 표현하고 싶을 때에는 굽이 약 7cm 정도 되는 브라운 색상의 앵클 부츠를 자주 신습니다. 제가 가을에 가장 자주 매는 핸드백은 폴렌 파리스의 코냑 색상의 요 핸드백입니다. 일단 이 가방의 색상이 저의 가을 에센셜 아이템들의 색상과 잘 맞는 코냑 색상이고요. 그리고 가방의 크기가 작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딱 중간 사이즈예요. 그래서 요 안에 수납하기에도 좋고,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 옷의 두께가 약간 두꺼워지잖아요. 그래서 요 가방을 들었을 때 이 옷과의 느낌과 가방과의 느낌의 밸런스가 가장 잘 맞는 그런 크기인 것 같아요. 퀄리티며 디자인, 색상까지 다 마음에 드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의 가을의 에센셜 가방으로 뽑아봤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은 다가오고 있는 가을을 위해서 저의 essential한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제 옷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똑같이 사실 필요도 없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여러분들이 잘 입으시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의 옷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그래서 올해 이번 가을에는 어떤 아이템들이 여러분들의 essential 아이템이 될 건지를 한번 봐보시고요. 이런 아이템들을 골라서 이렇게 정리를 해보신다면 앞으로 외출을 하실 때 좀 더 편하게, 빠르게, 멋스럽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